왕의 귀환, 고향 땅이 기억하는 황제가 아닌 아들의 이름. 세상에는 영웅은 자신의 고향에서는 영웅이 아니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말의 진정한 의미는 존경하지 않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것은 고향이라는 땅이 한 시대의 위대한 스타마저도 여전히 철부지 아들이자 어릴 적 그 꼬마로 기억해주는 세상에서 유일한 공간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우리 시대를 대표하는 거성, 임영웅, 박서진, 그리고 전유진 이들이 화려한 서울의 무대를 잠시 벗어나 자신의 모든 것이 시작된 고향 땅에 발을 디뎠을 때 과연 그곳에서는 어떤 소름 돋는 일들이 벌어질까요? 이것은 왕의 귀환 프로젝트의 첫 번째 편, 위로 황제를 키워낸 땅 경기도 포천으로 향한 임영웅의 눈물겨운 증언을 담았습니다. 일부 포천의 아들, 임영웅, 그놈은 하나도 변한 게 없어요. 포천 주민들의 눈물 증언, 우리 아들 왔다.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대한민국 전체의 것이 되기 전 그의 첫 번째 관객이자 첫 번째 팬은 바로 포천의 평범한 이웃들이었습니다. 저희 취재진이 만난 그의 무명 시절 군고구마 가게 사장님은 눈시울을 붉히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억하죠? 그러며 키만 멀대같이 커서는 늘 허허 웃던 착한 청년이었지. 그때는 참 노래는 잘하는데 일이 잘 안 풀려서 마음이 아팠어요. 그런데 저렇게 대스타가 된 지금도 명절 때 몰래 포천에 내려오면 꼭 우리 가게에 들러요. 예전처럼 구십 도로 허리를 숙여 인사하고는 사장님 저 영웅이에요. 고구마 좀 주세요. 하는데 아유, 그 마음이 얼마나 예쁜지 그놈은 하나도 변한 게 없어요. 그의 초등학교 시절 담임 선생님이었던 한 은사님은 떨리는 목소리로 임영웅이 매년 스승의 날마다 매니저가 아닌 자기 자신의 손으로 직접 쓴 손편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선생님은 저에게 말씀하셨죠. 별표 별표 너의 목소리는 사람을 위로하는 힘이 있다. 별표 별표 고요. 저는 평생 선생님의 그 가르침을 제 노래의 가장 큰 나침반으로 삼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도시를 살리는 기적, 임영웅 순례길. 임영웅의 따뜻한 마음은 이제 도시 전체를 살리는 기적이 되고 있었습니다. 포천시장은 별표 별표 임영웅 이펙트 별표 별표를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우리 시 최고의 효자입니다. 그의 성공 이후 팬들이 그의 옛날 집, 그가 다녔던 학교, 아르바이트를 했던 가게를 찾아오는 별표 별표 임영웅 순례길 별표 별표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졌습니다. 주말마다 영웅시대의 파란 물결이 포천 시내를 가득합니다. 덕분에 조용했던 우리 시의 지역경제가 엄청난 활기를 띠게 되었습니다. 그는 포천의 가장 위대한 자부심입니다. 그리고 그 자부심이 가장 빛나는 순간은 그가 예고 없이 고향을 찾았을 때였습니다. 동네 시장을 지나가던 그를 발견한 한 할머니 팬은 스타를 만난 듯 소리를 지르는 대신 마치 명절에 온 아들을 만난 것처럼 그의 손을 꼭 잡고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아이고, 우리 아들 왔다. 밥은 먹었어? 그 순간 대한민국의 황제 임영웅은 없었습니다. 오직 고향의 따뜻한 품에 안긴 포천의 아들 임영웅만이 존재할 뿐이었습니다. 결론, 현재를 지탱하는 가장 단단한 뿌리. 결론적으로 임영웅에게 고향 포천은 돌아가야 할 과거가 아닌 자신의 현재를 지탱하는 가장 단단한 뿌리였습니다. 서울에서 그는 황제이지만 포천에서 그는 영원히 그들의 자랑스러운 아들일 것입니다. 다음 이야기 예고. 우리는 위로 황제가 가진 가장 따뜻한 귀향을 목격했습니다. 그렇다면 에너지의 황제 박서진의 고향 귀환은 어떤 모습일까요? 다음 시간에는 거친 항구 도시 삼천포로 떠나 장구의 신 박서진이 고향에 돌아왔을 때 펼쳐지는 눈물과 환희의 폭발적인 드라마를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왕의 귀환 이 부 삼천포의 아들 박서진 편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위대한 예술의 세계. 한 명의 영웅이 태어난 그 가장 위대하고도 따뜻한 땅의 이야기를 기록하는 여러분의 동반자입니다. 세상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영웅은 자신의 고향에서는 영웅이 아니다. 이 말의 진짜 의미는 존경하지 않는다는 뜻이 아닐 것입니다. 그것은 아마도 고향이라는 땅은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한 시대의 위대한 황제마저도 여전히 철부지 아들이자 어릴 적 그 꼬마로 기억해주는 유일한 공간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것은 왕의 귀환 부작 시리즈의 두 번째 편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 위로의 황제 임영웅에게서 별표 별표 변치 않는 따뜻함 별표 별표의 뿌리를 확인했다면 이번에는 에너지의 황제, 장구의 신박서진이 거친 항구도시 별표 별표 삼천포, 현 사천시, 별표 별표에 돌아왔을 때 펼쳐지는 눈물과 환희의 폭발적인 드라마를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파도 파도처럼 격렬한 환영, 삼천포의 핏줄 박서진. 박서진이라는 이름이 전국을 휩쓰는 장구의 신이 되기 전 그의 에너지는 이미 삼천포 바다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거친 파도와 역동적인 어시장, 그리고 굴곡진 인생사가 녹아있는 항구 도시는 그의 음악적 근본을 형성했습니다. 저희 취재진이 삼천포항에서 만난 박서진의 어린 시절을 기억하는 한 어민은 굵은 주름 가득한 얼굴에 미소를 띠며 말했습니다. 서진이, 우리 집 아들이지? 그놈이 저 무대 위에서 장구를 두드리는 걸 보면 나는 저게 노래만 하는 게 아니고 우리 삼천포 바다의 파도를 두드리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려운 집안 사정에도 늘 씩씩했고 특히 저 작은 배 위에서 장구통을 끌어안고 연습하던 모습은 지금도 눈에 선해요. 저렇게 성공해서도 고향 이야기만 나오면 눈가가 빨개지는 걸 보면 걔는 영원히 우리 삼천포 핏줄입니다. 이. 아버지의 바다, 돌아가야 할 이유.
임영웅에게 고향이 변치 않는 별표 별표 위로의 근원 별표 별표이었다면 박서진에게 삼천포는 별표 별표 극복과 에너지의 무대 별표 별표였습니다. 그의 음악에서 느껴지는 역동성은 고난을 딛고 일어선 삼천포의 정서와 맞닿아 있습니다. 그가 잠시 쉬기 위해 고향을 찾았을 때 삼천포 중앙시장 골목은 마비 직전이었습니다. 한 상인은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폭발적인 퍼포먼스가 아닌 가장 소박한 모습을 증언했습니다. 시장에 왔는데 누가 봐도 박서진인 거예요. 그런데 평소처럼 팬들한테 인사하는 게 아니라 노점에서 멸치 한 상자를 직접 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서진아, 너 멸치는 왜 사냐? 고 물었더니 저희 아버지께서 이 멸치가 최고로 좋다고 하셔서요 하더라고요. 저렇게 큰 가수가 됐는데도 별표 별표 아버지의 바다, 아버지의 삶 별표 별표를 잊지 않는다는 게 참 뭉클했어요. 서울의 화려한 무대 뒤에서 그는 여전히 가족을 생각하는 삼천포의 아들이라는 걸 알았죠. 삼. 지역경제의 에너지 폭발, 박서진 효과의 역동성. 임영웅의 포천 순례길이 조용한 미소를 남겼다면 박서진의 삼천포 방문은 격렬한 폭발력을 남겼습니다. 사천시는 박서진 효과를 별표 별표 에너지 이펙트 별표 별표라고 명명했습니다. 사천시 관계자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박서진 씨가 고향에서 콘서트를 열거나 축하 무대에 서면 우리 시의 경제는 마치 바다의 만조처럼 들끓습니다. 그의 팬덤인 별표 별표 닷별 별표 별표은 조직력과 열정이 엄청납니다. 콘서트 당일에는 항구와 시장 전체가 팬들로 가득 차는데 이는 단순한 관광객이 아니라 별표 별표 지역 생산품을 구매하고 지역 식당을 이용하며 지역의 매력을 온몸으로 즐기는 액티브 팬덤 별표 별표입니다. 그가 삼천포에 돌아왔다는 사실 자체가 우리 시에게는 활력의 거대한 엔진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박서진에게 고향 삼천포는 돌아가야 할 마음의 항구이자 자신의 에너지와 정체성이 시작된 폭발적인 무대입니다. 서울에서 그는 황제이지만 삼천포에서 그는 영원히 그들의 자랑스러운 별표 별표 바다의 아들 별표 별표이자 별표 별표 극복의 상징 별표 별표일 것입니다. 이것으로 왕의 귀환 제이 부 삼천포의 아들 박서진 편을 마칩니다. 우리는 에너지 황제의 격렬하면서도 진솔한 귀향을 목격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감성의 여제 전유진이 자신의 고향 포항 땅에 돌아왔을 때 그곳에서는 어떤 섬세하고도 강력한 드라마가 펼쳐질까요? 다음 시간에는 철강도시 포항으로 떠나 전유진의 아름다운 귀환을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이 위대한 귀향의 여정에 계속해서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저희 채널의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다음 여정을 예약해 주십시오. 왕의 귀환 삼 부 포항의 딸 전유진 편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왕의 귀환 제이 부 삼천포의 아들 박서진 편, 에너지의 황제가 고향에 돌아왔을 때 펼쳐지는 드라마. 안녕하십니까. 위대한 예술의 세계 왕의 귀환 두 번째 여정입니다. 우리는 방금 위로 황제 임영웅이 고향 포천에서 황제가 아닌 아들로 존재하며 도시 전체를 살리는 이펙트를 만드는 감동적인 기록을 확인했습니다. 고향이란 성공한 영웅마저도 철부지 아들로 기억해주는 유일한 공간이라는 명제를 임영웅의 이야기는 눈물겹게 증명했습니다. 이제 우리의 여정은 경계 없는 에너지와 장구의 신화를 만들어낸 박서진의 고향 경남 사천시 삼천포로 향합니다. 서울의 화려한 무대를 잠시 내려놓고 거친 항구 도시의 바닷바람을 맞이하는 삼천포의 아들 박서진의 귀환은 포천의 감동과는 또 다른 폭발적인 드라마를 예고합니다. 박서진에게 삼천포는 장구의 신화가 시작된 곳이자 삶의 가장 단단한 뿌리를 내린 근원의 땅입니다. 지금부터 에너지의 황제 박서진이 삼천포라는 고향의 품에 안겼을 때 과연 어떤 환희와 눈물의 드라마가 펼쳐졌는지 그 생생한 증언들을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삼천포 사람들 눈물과 환희의 폭발적인 증언. 박서진이 장구의 신이 되기 전 그의 곁을 묵묵히 지켜주었던 삼천포의 이웃들에게 박서진의 성공은 가족의 성공이자 삼천포의 자부심 그 자체였습니다. 저희 취재진이 만난 삼천포 용궁수산시장의 한 상인은 활어처럼 싱싱한 그의 무대를 이야기하며 깊은 감회를 드러냈습니다. 장구를 등에 메고 항구를 오가며 밤무대를 뛰던 어린 서진을 기억하냐는 질문에 그 상인은 눈시울을 붉히며 말했습니다. 당연히 기억하지 말라서 부러질까 걱정했는데 그 작은 몸으로 그 큰 장구를 들고 다니며 노래를 했어. 그때는 다들 안쓰러워하며 작은 응원이라도 해줬는데 지금 이렇게 대스타가 되어서도 삼천포만 오면 시장에 꼭 들러서 모두에게 인사하고 가는 모습을 보면 참 대견해. 그놈은 하나도 변한 게 없어 성공하고 교만해질 수 있는데 여전히 깍듯이 인사하고 시장에 활력을 불어넣어주니 우리 삼천포의 자랑이지요. 그의 초등학교 시절 음악 선생님은 박서진이 항상 선생님의 가르침을 잊지 않고 감사를 표하는 메시지를 매번 보내온다며 가슴 벅찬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박서진에게 고향은 성공의 발판이 아니라 가족과 같은 이웃이 사는 영원한 집이었습니다. 박서진 이펙트 삼천포를 움직이는 에너지의 파도. 박서진의 귀환은 삼천포라는 항구 도시의 잔잔했던 바다에 에너지의 파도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삼천포시 관계자는 임영웅 이펙트에 버금가는 별표 별표 박서진 이펙트 별표 별표를 가장 현실적인 언어로 증언했습니다. 우리 시에게 박서진은 황금 알을 낳는 거위입니다.
그의 성공 이후 팬덤인 답별들이 박서진의 옛집, 그가 자주 찾던 식당, 장구 연습을 했던 바닷가를 순례하는 별표 별표 장구의 신순례길 별표 별표이 자연스럽게 조성되었습니다. 주말마다 전국에서 온 파란색 응원 물결이 삼천포 시내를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덕분에 조용했던 용궁수산시장과 삼천포 시내 상권이 엄청난 활기를 띠게 되었고 이는 지역 경제에 직접적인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그는 포천의 임영웅처럼 삼천포의 가장 위대한 자부심이자 지역 경제를 움직이는 에너지의 황제입니다. 그의 무대는 삼천포 앞바다를 배경으로 펼쳐질 때 가장 폭발적인 감동을 선사하며 고향의 이웃들은 스타를 만난 듯 소리를 지르기보다 별표 별표 아이고 우리 서진이 왔다 밥은 먹었냐 별표 별표며 따뜻한 마음을 전합니다. 그 순간 박서진은 장구의 신이 아닌 삼천포의 아들로 존재하며 그의 진심은 도시 전체를 위로하고 연결하는 힘이 됩니다. 결론, 고향은 에너지의 근원지, 트로트 황제의 영원한 쉼터. 결론적으로 박서진에게 고향 삼천포는 화려한 성공을 위한 발판이 아니라 자신이 가진 에너지와 진정성의 가장 단단한 근원지였습니다. 서울에서 그는 경계를 허무는 에너지의 황제이지만 삼천포에서는 영원히 그들의 자랑스러운 아들이자 가족일 것입니다. 그의 귀환은 삼천포를 경제적 문화적으로 성장시키는 기적을 만들었으며 이것이 바로 영웅이 고향에 돌아왔을 때 만들어지는 가장 위대한 드라마입니다. 삼천포의 거친 바닷바람이 박서진의 장구에 생명력을 불어넣었듯 고향의 따뜻한 품은 트로트 황제에게 영원한 쉼터이자 새로운 에너지를 얻는 재충전의 장소입니다. 이것으로 왕의 귀환 제이 부 삼천포의 아들 박서진 편을 마칩니다. 다음 시간에는 위대한 예술의 세계는 또 다른 거성 전유진이 고향 포항으로 돌아갔을 때 펼쳐지는 감성적인 이야기 왕의 귀환 제삼 부 포항의 딸 전유진 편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이 위대한 귀향의 여정에 계속해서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저희 채널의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다음 여정을 예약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위대한 예술의 세계. 한 명의 영웅이 태어난 그 가장 위대하고도 따뜻한 땅의 이야기를 기록하는 여러분의 동반자입니다. 우리는 지난 첫 번째 편에서 위로 황제 임영웅이 자신의 고향 포천에서 여전히 별표 별표 철부지 아들 별표 별표로 기억되는 눈물겨운 귀향을 목격했습니다. 그의 따뜻함은 포천이라는 도시 전체를 살리는 별표 별표 임영웅 순례길 별표 별표이라는 기적이 되어 지역 경제에 엄청난 활력을 불어넣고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두 번째 목적지로 떠납니다. 거친 바다와 짙은 삶의 냄새가 뒤섞인 항구 도시, 별표 별표 경남 사천, 삼천포, 별표 별표입니다. 이곳은 무대 위에서 폭발적인 에너지와 화려한 장구 퍼포먼스로 모든 관객을 압도하는 에너지 황제 박서진의 모든 것이 시작된 땅입니다. 삼천포가 기억하는 장구의 신이 아닌 막내 아들 박서진이라는 이름 앞에는 늘 장구의 신, 파도 무브먼트 같은 화려한 수식어가 붙습니다.
그러나 그가 태어나고 자란 삼천포에서 그는 여전히 별표 별표 힘든 가정 형편을 딛고 성공한 자랑스러운 막내 아들 별표 별표입니다. 저희 취재진이 삼천포의 낡은 어시장 골목에서 만난 한 상인 아주머니는 박서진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자마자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우리 아들 서진이 말이지. 아이고, 어릴 적에 배 타고 다니는 아버지 따라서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는지 몰라. 우리한테 인사도 참 잘했지? 장구치고 노래한다고 서울 간다고 할 때 잘 될까 걱정했는데 저렇게 대스타가 되어서도 여전히 바쁘면 몰래 내려와서는 우리 시장에 들러서 이것저것 사가 딱히 말은 안 해도 엄니, 저 성공했어요 하는 눈빛이 딱 보여. 걔는 뭘 해도 잘 될 아라는 걸 우리는 다 알았지? 삼천포 토박이었던 그의 중학교 음악 선생님은 저희에게 박서진의 졸업 앨범을 펼쳐 보이며 미소 지었습니다. 서진이는 어릴 때부터 무대에 서는 걸 좋아했지만 장구는 스스로의 생존 무기처럼 익혔어요. 그냥 재능이 아니라 나는 반드시 이걸로 성공해야 한다는 독한 눈빛이 있었지. 그런데 성공한 뒤에도 초심을 잃지 않는 게 기특해요. 얼마 전에 삼천포에 비공식적으로 왔는데 제일 먼저 연락해서 선생님 저 왔어요. 밥 한 끼 사주세요 하더군요. 그 녀석의 진심은 노래처럼 폭발적이지만 마음 씀씀이는 바다처럼 잔잔해요. 박서진 이펙트, 어시장 힐링 투어를 만들다. 임영웅이 포천의 순례길을 만들었다면 박서진은 삼천포의 별표 별표 어시장 힐링 투어 별표 별표라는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사천시 관계자는 박서진의 고향 방문 효과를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박서진 가수가 장구의 신이라는 별명으로 전국적인 스타가 된 후 그의 고향이 삼천포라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팬들의 방문이 끊이지 않습니다. 특히 팬클럽 닷별 회원들이 주말마다 삼천포 어시장을 찾아 싱싱한 해산물을 구매하고 주변 상권을 이용하면서 지역 경제가 눈에 띄게 살아났습니다. 팬들은 그가 어릴 적 힘든 시절을 보냈던 그 장소들을 직접 보며 공감하고 그 공간을 소비하는 방식으로 응원합니다. 박서진은 삼천포의 가장 강력한 문화 콘텐츠입니다. 실제로 삼천포 어시장 입구에는 별표 별표 박서진 응원 메시지 보드 별표 별표가 설치되어 있으며 팬들이 남긴 수많은 손편지와 메모가 벽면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에너지 황제의 눈물, 고향의 품에 안길 때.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그가 공식 일정이 아닌 예고 없이 고향을 찾았을 때였습니다. 얼마 전 삼천포대교 야경을 보러 나갔는데 서진이가 혼자서 벤치에 앉아 있더라고요. 모자를 푹 눌러쓰고 있었지만 한눈에 알아봤죠. 팬들이 몰릴까 봐 조심스럽게 다가갔더니 제가 어릴 때 알던 동네 형인 걸 알고는 아무 말 없이 왈칵 눈물을 쏟더라고요. 삼천포 주민 에이씨.
무대 위에서 늘 강렬하고 흐트러짐 없는 에너지를 보여주던 별표 별표 장구의 신 별표 별표은 고향의 품에 안기는 순간 어머니의 품이 그리운 평범한 청년으로 돌아왔습니다. 거친 파도와 싸워 이겨낸 항구 도시의 삶을 그대로 물려받은 그의 눈물은 성공의 무게를 잠시 내려놓고 고향 땅의 위로를 받는 진정한 왕의 귀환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별표 별표 박서진에게 고향 삼천포는 에너지의 원천 별표 별표입니다. 서울에서 그는 압도적인 카리스마를 뽐내는 황제이지만 삼천포에서 그는 영원히 그들의 자랑스러운 막내 아들일 것입니다. 이것으로 왕의 귀환 제이 부 삼천포의 아들 박서진 편을 마칩니다. 우리는 에너지 황제가 가진 가장 폭발적이고 진솔한 귀향을 목격했습니다. 그렇다면 막강한 별표 별표 실력의 여제 별표 별표가 돌아온 고향 땅, 포항에서는 어떤 드라마가 펼쳐질까요? 다음 시간에는 동해의 푸른 물결이 넘실대는 포항으로 떠나 전유진이 고향 땅에 발을 디뎠을 때 펼쳐지는 성장의 이야기와 지역사회의 벅찬 환대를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이 위대한 귀향의 여정에 계속해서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저희 채널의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다음 여정을 예약해 주십시오. 왕의 귀환 삼 부 포항의 딸 전유진 편에서 다시 뵙겠습니다.